신랑이 돌아가셨어. 좀 사고로. 근데 나는 신랑의 발자취가 느껴지고 신랑이 옆에서 나한테 항상 잘 자라고 얘기를 해주는 것 같고 신랑이 머리를 만져주는 것 같다. 그분은 이미 돌아가셨는데 만지는 것 같다. 그게 당연히 좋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죽은 사람의 손은 가시손이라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조금 민망스러울 수도 있는데 <laughs> 이게 실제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네네네.
귀접현상 실제로 겪고 있는 사례자분들이
방문하셨어요.
진짜 많더라고요.
여성분이었는데 잠을 자는데 매일 밤 내가 남자랑 자는 것 같다. 어떤 남자가 실제로 보이는 것처럼 옆에 누워서 내 몸을 만지는 것 같다. 이런 식도 있었고, 또 두 번째는 신랑이 돌아가셨어. 좀 사고로. 근데 나는 신랑의 발자취가 느껴지고 신랑이 옆에서 나한테 항상 잘 자라고 얘기를 해주는 것 같고 신랑이 머리를 만져주는 것 같다. 그분은 이미 돌아가셨는데. 굉장히 여러 가지로 많이 나타나요. 정말 내 옆에 사람이 있는 것처럼.
그럼 이 현상도 어떻게 보면 이제 귀신과 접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것도 이제 오래 지속될수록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안 되죠. 여러분, 쉽게 귀신과 잠을 잔다는 건데 어떻게 보면 제일 무서운 거예요. 어떻게 보면 빙의도 빙의지만, 왜냐면은 뭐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19금이니까 여자는 신가물이 있거나 어느 정도 신의 어떤 그런 가물이 높은 사람들은 우리가 일반 남자와 관계, 그러니까 우리가 밤의 관계를 잘못 가져도 그 남자 쪽에 안 좋은 조상이라든지 기운을 탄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게 실제로 우리가 잔 건 아니지만 어떤 귀접이라는 건 일단은 귀신하고 잠자리 한 거나 마찬가지로 보거든요. 그랬을 때 그 귀신의 안 좋은 거를 내가 타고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냥 타는 것도 아니고 자꾸 잠을 같이 자는 것 같다. 혹은 정말 만지는 것 같다. 그게 당연히 좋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죽은 사람의 손은 가시손이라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가시손으로 우리 예를 들어서 조상님이 우리 손주가 너무 예뻐서 보러 왔는데 한번 쓰다듬어 줬어. 예쁜 마음이었지만 산이는 이 가시손으로 만졌기 때문에 아프거나 안 좋거나 자꾸 어떤 증상들이 생기는 것처럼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귀접은 그보다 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증상이 있으면 빨리 오셔야 돼요.
오히려 더 막 즐겨진다고 막 댓글에.
그 수위까지 가시면 안 돼. 그건 빨리 컨트롤 하셔야 돼. 일단 상담 받으러 가자. 전문의에게.
그거는 안 됩니다. 저희 손님 중에서 한 분이 이제 오셔서 상담을 하시는데 자기는 근데 귀접인지도 몰라. 모르고 그냥 자기는 그냥 뭐 밤에 안 좋은 꿈을 꾸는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조금 누우면 잠이 잘 안 와요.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 귀접된 현상이 이제 보였고, 우리는 이제 점사를 보다 보면 화경으로 보잖아요. 보다 보니 그런 현상이 있는데 그분이 그런 현상을 겪고 나서 살이 15kg나 빠졌대요. 근데도 그게 잘못됐는지 인식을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본인들이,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하려고 하지 말고 그때는 전문가와 상담을 해보시는 게 제일 빨라요. 왜냐하면 그 현상도 자꾸 반복이 되면 사람의 이 이성이라든지 뇌도 흡수를 해버려. 이 허주던 귀신이던. 그렇기 때문에 그 상태까지 가버리면 사실상 전문가가 개입하기도 어려운 상황이 생기니까. 왜냐면 꺼려해. 전문가한테 얘기하기조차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잘 숙지하셔서 최대한 빨리 찾아오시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